지역의 이슈를 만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최근 우리 지역을 휩쓴 산불이 역대 최악의 피해를 남겼습니다. 엄청난 인명피해와 재산 피해 속에 산불 실화자 처벌과 이재민 보상은 어떻게 이뤄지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안형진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우선 산불 실화자에 대한 처벌 규정이 어떻게 되는지부터 짚어주시죠.
네, 그 관련법은 산림보호법입니다.
네.
어, 그래서 오십삼 조 오 항에 따르면은 과실로 타인의 산림을 태우거나 자기 산림을 태워서 불에 태워서 공공의 위험을 끼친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특히 불이 잘 번지는 봄철이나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그런 상황에서는 더 높은 주의 의무가 인정되는데요. 작은 실수라도 산불로 이루어져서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음.
어, 고의적인 경우에는 이제 방화죄가 적용돼서 칠 년 이상의 징역형으로 처벌 수위가 아예 질적으로 다릅니다.
네. 어, 이 불씨가 날릴 수 있는 상황에서 혹시나 뭐 소각을 한다든지 아니면 예초기, 뭐 용접 불꽃처럼 이런 간접적인 화기 사용도 실화로 인정될 수 있다고 하던데 이럴 경우에는 법적으로 뭐 주의 의무 위반을 어떻게 판단을 하게 될까요?
네, 이런 경우에도 충분히 실화죄로 인정될 수 있는데요. 처벌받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어, 법적으로 과실 여부를 판단할 때는 그 뭐 계절적인 요인, 날씨, 산림과의 거리, 기상특보 여부 같은 종합적으로 다 고려를 합니다.
네.
어, 특히 봄처럼 건조한 시기에는 불씨가 또 바람에 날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쵸.
그 양간지풍이라고 부르는 또 특별한 상황인데요. 더 높은 주의 의무가 요구된다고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 이천이십이 년 강원도 동해시에서는 집 앞 공터에 쓰레기를 태우고 이제 자리를 비운 사이 그게 산불로 번져버렸습니다.
네. 아.
그래서 법원은 이제 당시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졌고, 어, 산림과 인접했다는 점 등을 들어서 산불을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확인할 주의 의무가 있다. 이렇게 좀 더 강화된 주의 의무를 주변 상황이나 건조 상황을 고려해서 판단한 바 있는데요.
음. 네.
그 예초기나 용접 불꽃처럼 직접 본인이 불낸 게 아니더라도 화재 가능성을 충분히 예견할 수 있을 경우에는 이제 과실을 인정하는 게 법원의 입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최근 오 년간요, 이 산불 실화자 가운데 실형 선고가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 대부분 벌금형이나 뭐 집행유예 또는 기소유예로 끝이 났다라고 하는데, 이 현행 산림보호법상 이 실화자에 대한 처벌 수위 그리고 이 실제 법원에 대한 판결 흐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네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실화자에 대한 실형 선고비를 구속시킨다 이 얘기입니다.
네.
아니, 단 일 퍼센트가 되지 않는데요. 어, 실제로 최근 오 년간 일 심 판결을 분석해 보면은, 어, 징역형 실형은 영 점 삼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고요.
음.
대부분은 벌금형, 집행유예, 또 경한 경우에는 기소유예라고 이제 하는데요. 그 경우까지 이제 끝난 경우가 많고요.
네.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실화라는 건 말 그대로 고의로 붙인 게 아니라 실수로 낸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실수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우리 법이 또 판례가 낮게 처벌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음.
어, 또 초범이거나 반성하고 있을 경우에는 양형의 감경 요소로 작용되는데 사실 실화죄의 경우에는 다 반성을 하고 다 초범이거든요. 누가 실수로 산불을 뭐 두세 번 냅니까?
네. 그렇죠.
그런 점이 있고요. 예를 들어서 경북 상주에서 한 구십칠 헥타르를 태운 사례가 있는데요. 일 헥타르가 가로 세로 한 백 미터 정도 되는 거리, 그거거든요.
어.
그래서 가해자가 구십칠 헥타르 태업을 했는데 벌금이 한 이천만 원 선고가 된 사례도 있습니다.
어.
그 심지어 산림보호법상 처벌 수위 자체도 삼 년 이하의 징역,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요.
네.
그게 정해져 있어서 거기에 맞춰서 벌금형이 나가고 징역형이 나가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는 걸로 보입니다.
음. 네.
그래서 형식상 이제 법률은 있는데 형사처벌 수위가 좀 낮은 게 아닌가 지-, 지적은 있고요. 좀 더 하나 더 말씀드리면 법이나 판결이 이제 사회 상황을 쫓아가는 보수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 경북 북부 산불로 인해서 우리가 깨달은 점이 산불이 이전의 산불과는 아예 양상이 다르다는 점이죠.
네.
그 전 세계적인 기후 현상과 맞물려서 봄철의 고온이죠. 그 다음에 건조하죠.
그렇죠.
또 강풍이란 요소가 있고 이런 기상 현상이 장기화 심화되었는데 이러한 현상과 맞물려서 대형의 기후재난적 성격의 어떤 재해로 질적으로 바뀌었다는 점인데요.
네.
단 하나 좀, 아니, 단 하나가 아니고 좀 예를 들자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올해입니다.
네.
캘리포니아 산불도 우리와 비슷했었어요.
음.
그러니까 긴 가뭄, 낮은 습도, 허리케인급의 강풍인 산티애나 바람으로 한 시속 한 백육십 킬로미터 바람이 불었죠. 그래서 일월 십오일 기준으로, 올해 일월 십오일 기준으로 스물다섯 명이 사망하고 이십만 명 이상이 긴급 대피했고 건물이 한 만 이천 채 소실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네.
결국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겪은 일을 다 겪고 있는 거거든요. 산불이 아예 차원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산불의 대형화 현상이 있으니까 법률과 판례가 좀 쫓아갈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지적이 제기되는 대목이죠.
음. 네, 그리고 이번에도요, 이 실화자로 지목된 성묘객이 혐의를 부인을 하고 있는데 이 딸이 라이터로 나무를 태우다 산불이 났다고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직접적인 증거가 좀 다소 부족한 상황에서 실화에 대한 혐의를 어떻게 인정할 수 있을까요?
예, 산불 경우에는 사실 증거 자료를 확보하는 게 어렵긴 합니다. 씨씨티비나 이런 것이 잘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실화 혐의를 입증할 때는 자백뿐만 아니라 정황 증거들을 종합해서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번 사건처럼 딸이 라이터로 아버지가 뭐 불을 붙이다가 불씨가 날아갔다 진술을 했을 경우에는 그 진술의 신빙성이 있느냐, 또 구체성이 있느냐, 일관성이 있느냐 이런 점과 함께 현장 상황, 또 실화자의 행동, 또 라이터나 소각 흔적 등 물증을 함께 종합적으로 고려를 합니다.
네. 어. 네.
어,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경남 하동에서도 재를 뿌렸는데 이제 부-, 주장하기를 불씨가 없는 재였다 주장을 했었죠.
음. 아.
그래서 법원은 현장 상황과 여러 증거를, 증거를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본인은 부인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유죄를 인정한 사례가 있긴 있습니다.
어, 네.
결국 직접 증거가 없어도 간접 정황과 진술이 뭐 합리적이고 부합하고 구체적일 때에는 처벌이 된다는 것이고요. 이번 경북 산불의 경우에도 어, 추가 조사를 통해서 증거 확보가 지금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좀 지켜봐야겠지만 그런 판례 봤을 때 본인이 부인하더라도 주변인의 진술과 어, 간접 증거가 있을 땐 처벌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이번 산불로서 지금 수십 명이 숨졌고 또 수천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렇게 대규모 피해가 났을 경우에 실화자에게 뭐 과실치사 혹은 과실치상 같은 혐의가 추가로 또 적용이 될 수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이제 사람이 과실로 사람을 사망이나 상해에 이르게 하면 과실치상이나 치사가 성립될 수는 있거든요.
네.
그런데 뭐 예를 들어 특히 불씨관리가 매우 부주의했고 그로 인해 인명피해가 직접 발생했다면은 뭐 이렇게 할 수는 있죠, 법리적으로. 그런데 실제 적용을 보면 좀 잘 안 하고 있고 꽤 어렵습니다.
음.
대부분의 실화 사건은 고의성이 물론 없고 피해와 직접적인 인과관계를 입증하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네.
예를 들면은 멀리서 이제 불씨를 버렸는데 여기 사람이 돌아가셨는가 어떻게 예측을 하냐, 이런 좀 문제성은 있긴 합니다.
음. 네.
또, 어, 이번처럼 바람이 강하게 불거나 지형이 산불 확산에 영향을 준 경우에는 불을 내는 행위와 사망 피해 사이의 인과성을 따지는데 좀 한계가 있는 측면이 있어서 그렇고요.
음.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인명피해가 발생했더라도 과실치사나 치상 혐의까지 적용된 사례는 드물고 음. 대부분은 좀 전 말씀드린 산림보호법상 실화죄에서 이제 의유를 받아서 처벌을 받는 사례가 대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말씀해 주신 대로 따지면 형시, 현실적으로는 과실치사나 과실치상 같은 혐의가 좀 추가로 적용되긴 어렵다라는 말씀, 네, 해주셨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실화자에게 민사상 손해배상도 청구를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배상액도 매우 적다고 하는데 왜 그런 건가요?
예, 뭐 원칙적으로 손해배상을 당연히 청구할 수 있죠.
네.
어, 국가나 지자체 그리고 개인, 개인 피해자들이 입은 뭐 재산 피해, 인명 피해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는데, 하지만 실제로 받게 되는 배상액은 제한적인 경우가 상당합니다.
음.
가장 큰 이유가, 큰 이유가 민법과 실화책임법에서 배상액의 경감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
좀 특칙이죠.
네.
이게 왜냐하면 너무 많이 번지는데 그걸 배상하라고 하면 너무 가혹하다 이런 측면을 고려해서 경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실화가 중대한 과실이 아니고 배상으로 인해 생계, 생계에 중대한 영향이 예상되면은 법원이 배상액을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 산불은 자연적 요소, 예를 들면 강풍, 뭐 건조한 날씨, 그 소나무와 같은 송진과 같은 상황 등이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모든 책임을 이 사람 한 사람에게 하긴 좀 어렵지 않느냐라는 게 이제 법률과 법원의 판단인 거죠.
음. 네. 음.
그 실제로 이천십구 년 강원도 고성 속초 산불의 경우에는 정부가 한전에 한 삼백칠십억 원 청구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십칠억 원만 인정을 했고요. 민간 피해자들도 대부분 청구의 일부분만 배상받는데 그친 사례가 있기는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엔 이재민 분들을 위한 보상 그리고 지원에 대한 이야기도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정부가 지금 전파, 반파된 주택에 대해서 최대 삼천육백만 원까지 지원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하지만 이 지원금만으로는 집을 현실적으로 다시 짓기는 좀 어렵다라는 의견이 있는데 이 보상 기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당연히 지금 이제 촌에 집을 지어도 현재 건축단가 올라서 삼천육백으로 철거를 하고 또 짓고 그 안에 가재독을 채워넣는다.
네.
턱도 없는 액수긴 맞습니다.
네.
어, 이 정부는 이제 일단은 자연재난 및 구호, 자연재난 구호 및 복구 비용 부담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에 따라서 전파된 주택에는 가구당 이천에서 삼천육백만 원, 반파된 주택은 천에서 천팔백만 원을 이제 복구비로 지원한다고 하고 있고요. 기준이 그래서 그런 겁니다.
네.
이는 일종의 기초생활 안정 목적의 지원으로 뭐 당연히 이제 다시 원상태로 회복하기에는 부족하다는 지적이 뭐 당연히 맞죠.
그렇죠.
그 예를 들어서 경북 산청의 한 이재민은 이십 평 정도의 슬래브 주택이 완전히 전소되었는데 뭐 정부 지원금은 텐트 하나 옳게 치기도 어렵다 이렇게 참 토로하고 있는데요.
음.
기존에 오십 평형 이상 전원주택에 살던 이, 이들은 복구 비용이 한 십억 원 이상 드는데 현실과 괴리 클죠.
아.
이렇게 오십 평 아니더라도 보통 시골에 한 이십에서 삼십 평 사이거든요. 이렇게 기역자집, 뭐 기와집이나 이런데 그 집을 짓는데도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 최소한 되니까요.
네. 네.
뭐 턱도 없는 액수는 맞습니다.
음.
이러한 이유로 경북도가 방향성은 제대로 잡았습니다. 이철우 도지사가 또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고요. 특별법 제정을 정부에 건의해서 불탄 집은 집으로 보상해주는 그런 제도, 실질적 주거복지 중심의 제도 전환이 필요한 입장을 밝혔고요.
음. 네. 네.
이게 연관이 되는 게 이걸 안 해줘버리면 지역 소멸이 더 가속화됩니다.
그렇죠.
그런 점도 이제 있다고 밝혔고요. 현재 기준은 기초생계비 수준의 구호금 지급 방식에 머물고 있어서 장기적인 주거 안정과 삶의 복원이란 측면에서는 지역 주민 입장에서는 턱도 없다, 이런 지적이 지금 아까 말씀드린 설득력을 잇고 있는데요.
음.
어, 이번 산불이 굉장히 초유의 사태고 하니까 다시 말해서 기존의 제도로는 안 되는 측면이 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패러다임을 해서 접근해야 된다. 이런 논의가 적극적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경북도 차원에서 또 피해 주민 이십칠만여 명에게 일 인당 삼십만 원, 어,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직접 피해 여부와 관계없이 보편 지급한다라는 방식인데 이에 대해서 좀 형평성에 대한 논란도 있거든요. 이 결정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예, 그렇습니다. 이 주민들께서 질문을 하시는데, 아, 난 시내에 사는데도 주는 거 맞느냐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이제 다 지급을 합니다.
네. 음.
그게 이제 팩트고요. 이 때문에 아, 그 면부에 살 때 전소되거나 이런 또는 농기구가 타버리고 이런 사례랑 또 시내에서 뭐 이런 사례는 좀 다른데 같이 지급한 거 아니지 않는 형평성 논란이 불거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음, 음. 네.
실제로 뭐 직접 피해 본 주민은 오만 명 수준인데 이십이만 명은 그 피해가 좀 다른데도 왜 지급하느냐, 시내 주민까지 하는 건 과하다 이런 여론도 있어요.
네.
근데 이에 대해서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광범위한 재난이라는 특수성을 강조했습니다.
음.
산불 피해는 단순히 불에 탄 집이나 농지에 국한되지 않고 지역 전체의 경제활동과 일상 자체를 마비시키는 만큼 피해자를 특정하는 게 어렵고 선별 지급에는 또 행정비용이 많이 들고 시간 비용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현실적인 한계를 지적하면서 타당성을 논했는데요. 결국 이번 긴급재난지원금은 단기간 내에 지역 전체의 생계불안 해소와 심리적 위로 그리고 공동체 회복의 마중물 역할을 하기 위한 결정이라고 볼 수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네.
어, 형평성 문제는 존재하긴 하는데 그 부분은 이제 피해 보상은 또 다르게 또 정부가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예전 지금 우리 지역의 상황이 코로나 때나 아이엠에프보다 더 심각합니다.
그렇죠. 네.
그때에도 진짜 그 전체 지급을 했듯이 그때보다 더 형평이 더 지금 상황이 안 좋으니까 전체 지급해서 지역을 살리는 노력은 타당성은 있다 이렇게 보는 의견도 상당합니다.
네. 네, 현재로서는 일상 회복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 이번 산불로 주택뿐만 아니라 과수원, 농기계, 가축, 시설하우스 등 피해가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피해에 대해선 어떤 방식으로 보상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예, 이번에 보면은 이게 지역에 다 불이 나면서 나무나 작물에 이제 다 그슬, 그을렸습니다. 그래서 원래 농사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 작물을 보관해 놓은 창고가 탄 거, 집 탄 거 굉장히 광범위하게 굉장히 심각하게 났는데요.
네.
어, 보상 및 지원은 몇 가지 있습니다.
네.
우선 농작물 및 과수원 피해에 대해서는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된 농가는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문제는 농작물 재해보험의 보상 범위가 이제 자연재해에 국한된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풍수해. 근데 산불이 빠져있는 경우가 많아서 공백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 보험마다 다르지만 거의 다가 이제 산불 보험은 빠져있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 점이 지금 문제고, 어, 두 번째는 농기계 피해입니다.
네.
농기계가 산불로 소실될 경우에는 해당 장비가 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 보상이 가능하고요.
네.
또한 정부는 이제 피해 농가의 농기계를 무상 임대하고 농기계 수리를 위한 봉사반을 편성해서 무상 수리를 지원하고 있는데, 사실 그 우리 시골 농촌의 현실상 농기계까지 보험 안 된 경우도 많습니다.
네.
형편이 어려워서 그런데요. 이 점도 지금 공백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
예, 농기계가 좀 비싸요. 오천에서 뭐 일억까지 하는데 공백이 좀 있는 현실이라서 또 대책을 마련한다고 하고 있고요.
음. 네.
세 번째는 시설하우스 및 기타 농업시설 피해입니다. 축사나 이게 싹 녹았어요. 그 안에 있는 이제 그 소나 이런 거 다 타서 이제 폐사했고요.
아, 네.
그래서 재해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 물론 보상이 가능한데 이마저 지금 잘 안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음.
결국은 아까부터 살펴봤지만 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 당연히 보상 배상이 이루어지는데 농가의 현실상 안 그래도 힘든데 어떻게 보험비까지 내서 하겠습니까? 그런 측면이 있고, 또 하나는 지자체가 그동안 해오던 부분 마, 그 공백이 많아요.
그렇죠. 네.
그런 점이 있어서 지금 이것도 문제가 큽니다.
음.
또 마지막 네 번째는 보험 미가입 농가에 대한 지원 문제인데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재난지원금이나 보조금 좀 주는 것 또는 저리융자로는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지원한다고 지금 여러 가지 대책이 나오는데 현장에서는 턱도 없다. 소가 다, 다 죽었고 돼지 다, 다 죽었는데 어떻게 하느냐.
음.
게다가 사료도 다 없어지고 그냥 기반이 없어졌거든요.
네.
이 점에서 예전과 아예 다른 측면의 지원이 이루어진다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네. 그런데 이 산불 피해 주민 중에는 이 보험에도 없고요. 또 정부 지원금만으로 회복이 어려운 분들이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지만, 어, 그것만으로는 어려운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자력 재건이 어렵다라는 이야기인데 그 이유와 함께 어떤 추가적인 대책이 필요할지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예, 매우 중요한 말씀이신데요.
네.
아까 좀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주민들 보험 가입되는 게 거의 가입이 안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부 지원금만으로는 좀 어렵고요. 뭐 어떻게 그 돈으로 뭐 집을 짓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정부의 공적 지원의 개념은 최소한의 생계 유지 개념입니다.
음.
전파된 주택은 한 삼천육백만 원, 반파이공은 천팔백만 원에 불과합니다.
네.
어, 하지만 실제 집 짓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억 원, 최소 일억 원에서 십억 원 드는데 이게 어렵습니다, 사실은.
음.
뭐 지금 또 모듈러 주택, 주택을 여러 군데 짓는다고 하는데 그거는 임시방편에 불과하거든요.
네. 그렇죠.
동네가 그걸 지준다고 해서 다시 회복은 안 되는 측면이 있고요. 이 또한 이제 고, 고령자나 농촌 거주자는 상당수는 보험이나 기타 아무런 그 안전망이 없이 이제 살아왔습니다.
네.
그래서 완전히 이제 공백이 너무 큰 상태고요.
음.
실제로 경북 지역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률은 전국 평균에 못 미쳐 사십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어.
가입하셔도 뭐 화재는 안 된 경우도 많고요.
네.
산림화재보험은 사실상 가입 자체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결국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임시주택에서 사시거나 그냥 지금 사실 대책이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정부가 내놓은 대책도 그게 되나 아예 부족하고요.
아.
좀 더 말씀드리자면 남후 농공동공단처럼 공장이 전파된 경우도 있어요.
네.
아직 이 점에 대해서는 정부도 뚜렷한 대책을 못 내놓고 있습니다.
음.
그 마흔두 개 입주 공장 중에 스물네 곳에 피해를 줬는데 열 곳이 다 타버렸습니다.
네.
근데 현행 법 체계상 그래도 민가가 소실되거나 뭐 이런 경우는 보상이나 배상이 가능한데 중소기업은 아예 빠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기업들이 참 눈물로 호소를 하는데 법적 근거가 없어서 지금 문제가 해결이 도저히 안 되고 있고요.
네.
또 하나는 그 임산물, 산이 다 탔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일본과 다르게 일본이 한 육십팔 점 사 퍼센트가 산림이고 우리나라가 육십사 점 오 퍼센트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산림, 일본은 산림보호법에 근거해서 국영산림보험제도를 운영하고 있어요. 연간 한 십칠억 오천만 원 규모로 운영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음.
이러한 공백도 있다는 점이고요. 결론적으로 지금 필요한 것은 기존 제도와 틀을 넘어서는 특별한 지원책과 법적 제도적 보완이란 겁니다.
네.
뭐 불탄 집은 집으로 보장하자는 그런 이제 경북도가 주도하는 그런 점은 상당한 일리가 있죠.
네.
또 고령층과 영세 농가를 위한 보험료 전액 지원 등 실효성 있는 보험 확대 등 이제 개인에게 맡겨두기보다는 이제 법을 결국은 이제 예산을 투입해서 제정해야 된다. 이걸 겪어보니까 아예 다르구나 이런 거를 지금 많이 느끼고 있고 또 지적되는 상황입니다.
네, 말씀 들어보니까 추가적인 대책이 하루빨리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럼 끝으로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네, 이 산불은 이제 더 이상 산불이 아닙니다.
네.
그 기후변화와 맞물려서 기후재난 성격이거든요. 태풍 와서 다 대한민국 초토화되는 것처럼 이제 산불이 오면 대한민국 초토화됩니다.
네.
그러한 질적 성격의 변화를 감안해서 예산과 조직과 인력을 아예 다른 패러다임에서 집중적으로 투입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변호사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산불 실화자에 대한 처벌과 이재민 보상 문제까지 함께 짚어봤습니다. 이 시간 헬로 이슈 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